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기도. 오늘은 25일 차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4장과 요한복음 서론 말씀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의 맨 마지막 장인 24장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느 기관에서 조사를 했답니다. 예수님을 믿기 가장 힘든 이유가 뭐냐? 1위가 뭐가 나왔습니까? 예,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도저히 못 믿겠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못 믿겠다. 이게 부활 사건이 1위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천지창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예수님의 영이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이끌고 계시는 이 세 가지인데, 압도적으로 예수님을 믿기 가장 힘든 이유가 뭐냐? 부활 사건, 이렇게 나왔다는 것입니다. 오늘 24장 16절에도 제가 써놨는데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예수님의 12제자에 포함된 제자가 아닙니다. 그 중에 한 명의 이름은 이제 글로바라고 성경에 나오죠. 그들에 대한 기술인데요. 16절에 보니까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동행하셨습니다. 근데 그들의 뭐가 가려졌습니까? 눈이 가리어져서 예수님인 줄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을 믿기 가장 힘든 이유가 부활이라고 그랬잖아요. 뒤집어 얘기하면 믿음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해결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영접하기를 원해서 간절히 중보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무엇보다도 그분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가 참 필요하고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부활의 주님을 어떻게 만나느냐? 이제 이 이야기가 좀 중요하겠죠. 어떻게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으며, 혹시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믿고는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분들 있잖아요. 방법이 성경에 나옵니다. 27절, 32절, 45절, 24장이 예수님의 부활을 다루고 있는 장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맨 처음에는 여인들에게, 그 다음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또 11제자에게, 가룟 유다는 스스로 목매어 죽었기 때문에 없으니까, 이 부활을 어떻게 설명해 주셨냐면은 27절 보겠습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32절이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45절이요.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놨죠.
모든 성경에 쓴 바, 예수님 때의 성경은 당연히 구약 성경이겠죠. 이사야서에 또 각종 선지서에 예수님에 관해서 예언한 말씀 있잖아요. 시편에도 많이 있고. 그래서 모든 성경에 쓴 바 예수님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설명해 주셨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성경은요, 반드시 풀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잘못해가지고 또 이단들한테 가서 풀어주세요 그러면 안 되죠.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잘 구별되고 훈련 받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을 통하여서 성경이 좀 풀어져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뭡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셔가지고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이 세 가지가 있으면 그러니까 결국은 전부 다 성경, 성경, 성경 이렇게 돼 있죠. 무슨 얘기입니까? 말씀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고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많이 들어보셨죠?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우리 말씀 기도하는 시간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성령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풀어주시는 은혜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안에 믿음이 생깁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믿음을, 꼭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게 그게 진짜 믿음이에요. 그때부터 참된 신앙생활이 시작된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 24장을 여러분이 찬찬히 묵상하시고요. 부활의 주님을 내가 깊이 만나기 원하고, 그들의 눈이 가려져 있는데 그들의 눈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풀어져서 여러분이 위에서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요한복음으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이제 우리 사복음서 중에 마지막 복음서이죠. 자, 요한복음은 누가 썼습니까? 요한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이겠죠. 요한은 누굽니까? 성경에 요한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제 요한이 영어로는 존이죠. 그 세베대의 아들, 기억나시죠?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이제 세베대의 어머니가 치맛바람이 있었잖아요. 두 아들이 야고보와 요한인데 하나는 예수님의 오른편에, 하나는 예수님의 왼편에 이렇게 부탁을 했었던 그 바로 그 세베대 아들 중에 한 명이 바로 요한입니다. 그 요한이고요. 요한복음에는 요한 스스로 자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사랑하시는 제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왜냐하면 12제자 가운데 제일 나이가 어렸습니다. 요한이. 그 막내였어요. 막내는 어디 가나 귀염받잖아요. 특별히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 요한이고요. 이 요한은 요한복음과 그 다음에 요한 1, 2, 3서, 요한 서신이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성경의 맨 마지막에 있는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바로 그 요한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기록 장소는요, 소아시아의 에베소입니다. 소아시아가 지금의 터키, 요즘은 이제 터키라고 부르지 않고 투르키에 이렇게 부르죠. 투르키에의 에베소라는 도시, 굉장히 큰 도시고 지금도 큽니다. 그 에베소, 지금도 에베소라고 불러요. 그 에베소에서 기록했고 사도 요한이 여기서 목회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에 가면요, 지금도 사도 요한의 무덤이 있습니다. 에베소에. 기록 시기는 로마 황제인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고요. 그 다음에 그 AD 95년에 밧모섬으로 이제 요한이 유배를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배에 가서 쓴 게 요한계시록이고, 그러니까 유배되기 전인 80년에서 90년경에 요한복음과 그 다음에 요한서신을 썼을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기록 목적이 제일 중요하죠. 요한복음, 그러니까 요한이 요한복음을 왜 썼느냐? 그러니까 요한이 요한복음 쓸 때는요, 이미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이 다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복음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한이 요한복음을 쓴 목적이 있겠죠. 바로 목적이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약속된 메시아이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게 요한복음을 쓴 목적이에요. 그래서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영생을 얻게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메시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을 믿어야만 영생을 얻게 된다. 이 목적을 가지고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요, 특별히 7개의 표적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많은 표적을 행하셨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요한이요, 딱 7개만 선별했습니다. 그게 이겁니다. 이건 제가 만든 말이에요. 가왕배 오물 소나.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가왕배 오물 소나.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 7가지 표적을 딱 기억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외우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배가 제일 맛있는 곳이 나주배잖아요. 나주배. 근데 이 사람은 배를 잘못 사왔어요. 가왕배를 사왔어. 가왕배. 듣도 보도 못한 배죠. 먹어봤더니 아닌 게 아니라 오물이에요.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누구나 줘요? 소나 줘. 그러니까 가왕배, 오물소나 이렇게 외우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가가 뭐겠습니까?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거. 왕은요, 왕의 아들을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표적이 두 번째 표적이고요. 배가 뭐겠습니까? 베데스다의 38년 된 중풍병자를 예수님이 고쳐주신 거. 오는 오병이어 기적이죠. 네, 물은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소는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신 예수님. 나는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 그래서 이 7개 표적만 딱 요한이 방금 말씀드린 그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목적을 가지고 요 7개의 표적을 소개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이 부분입니다. 7개의 선언이 나옵니다. 요한복음에는 7개의 선언이 나오는데 그 7개의 선언이 뭐냐면 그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 이렇게 읽어요. ἐγώ εἰμι. 그 뜻이 뭐냐면 나는 뭐뭐이다 뜻이거든요. 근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싶은데 유대인들은 금방 알아듣습니다. ἐγώ εἰμι 하는 순간 출애굽기에 그 모세가 하나님 도대체 나를 보내시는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게 헬라어로 번역하면 ἐγώ εἰμι예요. ἐγώ εἰμι 하는 순간 유대인들은 아, 하나님의 이름 이렇게 떠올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ἐγώ εἰμι 하면서 거기에 나는 첫 번째 생명의 떡이다. 두 번째 나는 세상의 빛이다. 세 번째 나는 양의 문이다. 네 번째 나는 선한 목자다. 다섯 번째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여섯 번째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마지막 일곱 번째 나는 참 포도나무이다. 이렇게 예수님 스스로 선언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생명의 떡이다는 뭐겠어요? 예수님을 먹으라는 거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말씀하실 때는요, 예수님을 보라는 거예요. 나는 양의 문이다 말씀하실 때는요, 영접하라는 거예요. 나는 선한 목자다 하실 때는요, 따르라는 말씀이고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말씀하실 때는 믿으라는 거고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말씀하실 때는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참 포도나무이다 말씀하실 때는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 요한복음 이제 시작이 될 텐데, 서론으로 드린 말씀을 여러분 한번 마음속에 한번 새겨보시고요. 그리고 내일부터 우리 요한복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는 무엇보다도 우리 누가복음의 부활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활장, 그리고 이 부활을 어떻게 믿을 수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걸 붙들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여러분이 전도하기 원하는 분들을 향해서 뜨겁게 중보 기도하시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